조 바이든 대통령은 루이지애나 주립대학 농구 스타인 앤젤 리스와 전화통화를 통해 타이거스 NCAA 챔피언십 우승을 축하했다고 백악관이 금요일에 밝혔습니다. 바이든은 타이거스 킴 멀키 감독과도 통화하고 남자 챔피언십 우승자인 유콘 허스키스 댄 헐리 감독에게 축하를 전하고 두 팀을 백악관에 초대하라는 메시지를 남겼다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백악관은 아직 구체적인 방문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금요일 초 리스는 퍼스트레이디 질 바이든이 2위 아이오와도 초대될 수 있다고 제안한 후 며칠 후 팀과 함께 백악관을 방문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리즈는 ESPN과의 인터뷰에서 "그냥 되돌아보면, 백악관을 방문하는 그런 경험을 결코 얻을 수 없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제 팀이 확실히 가고 싶어 한다는 것을 알고 있고, 제 코치들은 그것을 지지하기 때문에 저는 팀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가기로 결정하고 나서 갈 것입니다." 리스는 타이거즈가 일요일에 아이오와 유니버서티 오브 HAWKEYES를 72-85로 꺾고 첫 NCAA 여자 농구 전국 선수권 대회에서 우승한 후에 그녀와 그녀의 팀 모두 백악관을 방문하지 않을 것이라고 수요일에 말했습니다. 질 바이든이 아이오와주도 초대할 것을 제안한 후 리즈는 "나는 운동선수다. 팟캐스트 진행자인 브랜든 마샬과 애슐리 니콜 모스에게 당신이 말한 것 때문에 사과를 받아들일 수 없다. 당신이 말한 특정한 것을 되돌릴 수 없다. 그들은 그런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다. 우리는 오바마에게 갈 것입니다. 미셸을 만나러 갑니다. 우리는 버락을 볼 것입니다. 처음에 우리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리스가 말했습니다. 우리가 1년 내내 모든 것을 위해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지 알기 때문에 감정적이었습니다. 그것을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그 순간 우리는 상처를 받았습니다. 일요일 전국선수권 대회 우승에 이어 멀키는 팀이 초대된다면 백악관에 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수요일 학교체육부는 분명히 초대를 수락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월요일 연설에서 질 바이든은 일요일 전국 챔피언십 경기에서 두 팀의 활약을 축하했고 특히 아이오와의 스포츠맨십을 강조했습니다. "어젯밤 저는 NCAA 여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 참석했습니다," 라고 덴버의 콜로라도 주립의사당에서 열린 행사에서 바이든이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가 항상 그렇게 하는 백악관의 챔피언들을 오게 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LSU가 오기를 바라지만 알다시피 저는 조 바이든에게 아이오와도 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매우 좋은 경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20세의 포워드 리스는 바이든의 논평이 월요일에 농담이라고 말하며 응답했고 NCAA 챔피언은 우리는 오지 않습니다. 기간이라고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논평했습니다. 화요일까지 바이든은 트위터에서 바네사 발디비아 영부인 공보 비서가 역사적인 경기와 모든 여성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내기 위한 것이라고 말한 것과 함께 논평을 철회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녀는 백악관에서 LSU 타이거스의 우승을 축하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리스의 팀 동료 앨럭스 모러스는 BARACK 팀에 그의 축하 트윗을 한 후 미셸 오바마에게 그녀의 팀이 그들의 집에서 그들의 승리를 축하할 수 있는지 물어보기 위해 트위터에 갔습니다. 오바마 측 대변인은 논평을 거부했습니다. 한편 아이오와의 케이틀린 클라크는 화요일에 아이오와가 백악관에 초대되어서는 안 된다고 말했습니다.